자, Suno에서 어, 음악 노래 만들었고요. 어, 삼 점 오 버전 그리고 사 점 오 버전, 사 점 오 버전은 일 분밖에 어, preview가 안 되죠. 저는 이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 노래를 어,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뭐 물론 그 네, 그쵸. 다운로드 받으려면 삼 점 오 버전으로 만든 곡은 다운로드를 받아서 유튜브에 올릴 수 있지만 어, 사 점 오 버전은 일단 다 들으려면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저작권을 이 지금 이 곡을 만든 이 사용자, 뭐 물론 에이아이가 만들어줬지만 프롬프트를 넣은 이 사용자에게 저작권이 어, 가려면은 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볼게요. 자, monthly, yearly가 있고요. 어, 한, Korean won으로 돼 있는 거 확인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이시죠? Commercial use rights for songs made while subscribed. 응, subscribe 되어 있는 동안 만든 곡에 대해서는 상업적인 사용 권한이 이 사용자에게 부여되는 거죠. 뭐 완벽한 저작권 일이, 일지 아닐지는 그거는 뭐 아무도 모르죠. 지금 아직 그 에이아이에 대한 저작권의 어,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전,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각 나라별로 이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 뭐 이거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음 거도 있고 그 다음 거도 있는데 여기 보면 이천오백 크레딧이니까 오백 곡 정도 만들 수 있죠. 한 달에 오백 곡 정도. 어. 그쵸? 그리고 어, 매달 만 오천 원 나가는 거니까는 만 오천 원에 오백 곡 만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subscribe 하고요. 네, 어, 자, 뭐 카카오나 네이버페이 하면 편하죠. 저는 카카오로 해볼게요. 여기 이름 영어로 적어야겠죠? 어, 이름 영어로 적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어. 네, 영어로 적고 음, 한국, South Korea, 뭐 서울이면 스-, 그쵸, 그냥 여기 서울 있죠? 서울로 하면 되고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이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어디죠 이게? <laughs> 아, 이거 학교인가? 어. 네, 자기 주소 적으면 되겠죠? 요거는 일단, 어, 제 주소를 적고 저는 강서구 사니까는 네, 여기에 적으면 되겠죠? 요거 적고 subscribe 누른 다음 화면, 어, 요거 주소 공개되면 안 되니까 어, 요거 하고 subscribe 누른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름, 네, 이름 적고요. 네. 음, 아, 여기 다 한글로 한번 적어 볼게요. 한글로 적어보고 되면은 좋은 거고. 네, 한글로 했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바로 어, 이 화면이 나왔고요. 여기서 또 진행하면 되겠죠? 여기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스마트폰으로 카메라 켜서 이렇게 했습니다. 카카오페이를 열어달라고 스마트폰에 나오네요. 그래서 열기 눌렀고요. 네, 잘 되네요. 근데 충전을 만 육천오백 원 하라고 그러네요. 이게 십 퍼센트가 부가세인가 봐요. <laughs> 어, 제법 비싸네요. 뭐, 아, 뭐, 밥 한 끼 안 먹는다 생각하고 결제하기, 예, 네, 눌렀습니다. 네, 화면 넘어가죠? 이렇게 해서 결제가 되고 있네요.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네, 결제가 됐어요. 이천오백 크레딧 생겼고요. 자, Unlocking Song이라고 나오죠. 바로 이렇게 어, 됐고요. 이게 저, 이게 그 subscribe 하기 전에 만든 곡이라 가지고 저작권에 관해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이거 다 돌아갈 때까지 어, 좀 기다렸다가 다시 올게요. 네, 한 삼십 초 기다렸더니 이렇게 해제가 됐습니다. 자, 이 곡에 대해서 이제 여기 가보면은, 어, 여기에 다운로드를 가보면은 permission, 어, 권한에 대해서는 여기 한번 눌러보죠 뭐.
오, 바로 다운로드가 되죠? 이게 된다는 얘기는 제 곡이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까는 어, 이렇게 그 저기 subscribe 하기 전에는 다운로드 하려고 하면은 뭐 그 뭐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나오면서 그래도 다운할래? 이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나오니까는 지금 만들어 놓은 곡들은 체크가 된 것 같아요. 응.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찾아서 들어보면은 이 분 삼십삼 초짜리고요.
깜빡이는 불빛 속에 서 있어 네온처럼 반짝이는 내 맘 스쳐가는 바람이 속삭여 멈추지 마 꿈꾸던 그 순간 시간은 멈춰 너와 나의 틈 한 걸음 다가와 닿을 듯한 숨
살짝 구십 년대 노래 스타일이죠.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이 코러스 부분이 좋아요.
빛나는 순간 이 느낌 알잖아. 손끝에 닿은 온 세상 다 가져가. 반짝반짝 너와 나 이대로 좋아. 빛나는 순간 우린 멈추지 않아.
네. 응. 네, 노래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어, 이제 그 subscribe 했으니까는 여기 보면은 edit가 있어요. 음, 노래를 edit 할 수 있는 편집기, 음악 편집기죠. 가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레거시, 옛날 방식이고, 어, 그쵸. 이 가사를 바꿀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New, 그쵸. New Suno Song Editor 이런 게 이제 다 subscribe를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했으면 되고요. Replace lyrics. 오, 그쵸. 이렇게 그, 음, 분할돼 있죠. 요런, 요 부분들을 선택해 가지고 어, 가사를 replace 할 수도 있어요. 어, 다음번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에이아이가 만든 좀 기계적인 가사잖아요. 그래서 물론 뭐 가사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정말 이렇게 가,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음악을 듣는 사람의 감정을 제대로 건드리기 위해서는 가사도, 가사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이거 바꾸는 법도 다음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